Welcome to the 탁쇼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영탁입니다. 네. 오랜만에 안동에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잘 지냅니까?
네.
자,
이렇게 하는 게 안동은?
왼쪽도. 안녕. <laughs> 예, 아이고 참.
여기도 여기도.
중간도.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.
저런 소리 내지 말랬잖아.
오케이, 자, 모인 김에 자, 일 층 소리 질러! 오케이, 이 층 소리 질러! 오케이, 삼 층 소리 질러! 다 같이 소리 질러!
감사합니다. 안동유치원, 영가 국민학교, 안동중학교, 안동고등학교까지 안동에서 자란 안동의 아들 영탁입니다. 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조금 건조해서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
건조하긴 하지. 우리도
아, 어떻게 보면 안동에 이제 세 번째 맞이하는, 안동에서 세 번째 맞이하는 탁쇼인데요. 어, 안동에 올 때마다 묘합니다. 네. 그 뭔가 묘함이 있어요. 안동은 특히 좀 더 그래요.
아니 원래 이상
오는 날도 또 가는 날도, 또 오는 날은 오는 날대로, 가는 날은 가는 날대로 뭐 여러 가지 감정의 그런 변화가 큰 그런 일정이 안동 콘서트 일정이기도 합니다. 또 개인적으로 되돌아보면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어, 소중한 첫 경험들이 또 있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또 새로운 회사 만나서 첫 미니 앨범도 발매를 하고, 또 첫 쇼케이스라는 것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또 그 서울의 그 광장에서 또 첫 그 팬미팅, 그, 아니, 아니 뭐 그런 거 <laughs> 팬미팅도 해봤고요. 네, 또 응? 뭐요? 제가 알아들으면 대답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또 소중한, 무엇보다 소중한 저희 우리 팬분들의 이름까지 또 새롭게 얻게 된 아주 의미가 있는 잊지 못할 그런 한 해입니다.
양발
영탁.